네, 안녕하세요. 코인투코인 유리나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지금 비트코인과 증시 쪽이 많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우지수, 나스닥 종합지수, 그리고 S&P 500까지 다 떨어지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또한 며칠 새 조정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과연 왜 지금 증시와 비트코인, 우리 암호화폐 시장까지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알아봐야겠죠. 네, 오늘 새벽 3시에 있었던 FOMC 회의록에서 이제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최근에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금리 인상에서 지속적으로 추가 금리 인상이 우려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증시 쪽이랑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까지도 부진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지 않은 시장 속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고 보물 같은 호재가 숨겨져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시장 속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 그런 흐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면은 이더리움 최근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머지 업데이트 지금 준비 중이죠. POW 기존의 채굴 방식에서 staking 이제 POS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 관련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호응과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더리움 도메인 주소까지 지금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도메인 주소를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도메인 주소들 하나하나의 가격이 굉장히 높다. 지금 뭐 순수익만 390만 달러 규모에 달하고 있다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주소 이제 ENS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이 도메인 주소를 지금 오픈시에서도 팔고 NFT 마켓에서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지금 이더리움 관련된 이런 폭발적인 인기와 이제 머지 업데이트까지 합쳐진다면 추후에 이더리움 가격은 굉장히 큰 상승으로 정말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암호화폐가 탄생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주소, 도메인 주소 지금 보니까 최근에 이더리움 000 이더라는 주소가 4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요런 이더리움 주소 말고도 굉장히 뭐 여러가지 이더리움 주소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유명한 브랜드 뭐 나이키 뭐 이더리움 주소도 있고 뭐 발렌시아가, 샤넬, 뭐 에르메스 등등 뒤에 이더리움 ETH를 붙여갖고 이제 도메인 주소를 만들어서 굉장히 고가의 금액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 도메인 주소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굉장히 비싸게 팔리고 있는 경우가 종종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NFT 기술을 도입시켜서 새롭게 이더리움이 붙은 주소들은 이제 name value로서 굉장히 가격 상승이 많이 이뤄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더리움을 보면은 이더리움 dominance 이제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대해 관심이 있고 구매를 많이 하고 있다.
생각이 들고, 이더리움 또 거래 보유량 물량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계속 빠지고 있죠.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 홀더분들이 늘어나는 추세다. 이더리움을 현재 가격에 팔 생각이 없고 미래에 팔 장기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가격을 보면은 최근에 비트코인과 이제 증시 쪽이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오히려 빠진 후에 정말 많이 반등이 나온 코인 중에 하나예요. 알트코인의 대장, NFT의 대장이라고 할 만큼 비트코인 옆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기술력이 정말 좋은 코인이고, 여기다가 이제 머지 업그레이드 NFT 시장까지 점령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좀 불안하시다, 나는 뭐 알트코인 단타치기도 불안하고 비트코인도 솔직히 잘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이더리움 코인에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인이기도 하고 매번 신규로 오시는 분들, 네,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더리움은 항상 포트폴리오에 넣어둬라, 중장기 종목으로서 넣어둬라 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이더리움이 관심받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업들이 괜히 들고 있진 않겠죠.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 이상 뭐 궁금한 것이 있거나 이더리움에 대해 관련된 사항 궁금하시다면 밑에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오셔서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상 코인투코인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